안녕하세요. 대연불보종사 수연스님입니다. 오늘은 문수전에 문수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오래진언 아금이 신중 즉견무진신 변제 대문수전 일일무술에 옴바라라미 옴바라라미 옴바라미. 거룩한 부처님께 기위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기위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기위합니다.
정곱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에 아니 대신일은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지미 사바 못다나 몸도로 도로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 도로지미 사바. 대경계 무상심심비묘법 백전만건난조 하금문경도수지 원내열의 진시르게 법장진은 오말하나 말하다 오말하나 말하다 오말하나 말하다. 선수전환관자지보살광대원 만무의 대비심 대다란 이계정계수가는 대비주 원료공신상호신 천비상원보지 전환강명간조 진실오진선미로 무유심 대기미신 송룡만조 제일 영삼일제제제오 정령선 군자오 백천삼회 도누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신신통장 세척질헌재 재송머리 망평원 아금증소교 소원증시실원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제 일체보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족지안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도 선방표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소죽 얼고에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음 <clears throat> 원하조독 법성신 아역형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 기무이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하동 정수신 아약향 도산도산 자체술 아약향 와탕와탕 좌우갈 아약향 지옥지옥 자소멸 아약향 안평이 자포만 아약향 수라 심다주보 아약향 주생전대지 나무관세 무살마살 나무대세지 보살마살 나무전수보살마살 나무여이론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 관자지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소월보살마살 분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년보살마살 나무대대보살마살 나무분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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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분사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라 단나라야 아야나 마야 바로기제 세바라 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 가로니가야 엄설바바에 수다라나 가라야 나사명나마리나 이마말라 바로게 세바라 다마리라 세바라 아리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바다 사다나 수바라의 엄설바보다나 바바바라미 수다감나네타 오마로게 아로게 마즈로게 지가랑게 이아레마 모지사다바 삼바라 삼바라 아리나 구로구로 걸마 사다 사다 도로도로미 언제 마음이 언제 다라 다라 다리나라 세바라 다라사랑 마라 아마라 무제 나마사마라 아마라 무제 이로게 세바라 라미사메 나사야 나미사미사메 나사야 무아자라미사메 나사야 오로 오로 마라 오로 하라 마라 마라 모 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 아니라 간다 갈마사나 사라 마라 마라 사바 마이타 사바 이타웨 세바라 사바리라 간다 사바 가시나 사바 자가라 사바라 자가라 육대야 사바 상고삼년에 무다나 사바 마라고 따다네 사바 이사이테타 가리나 이나야 사바마 마가라 달마이마 사다 사바 나모라 단나라 바로 세바라 사바 나모라 단나라 바로 기제 세바라 사바 나모라 단나라 바로 세바라 사바 라야 아야 나마가야 바로 기제 세바라 사바 일세동방 열조량 이세남방 백조량 삼세동 정토 사세동 도랑 정유모의 사모정년 아금지성 도지원 혼자자미밀가오 아석소조 자고 기우잠진치종신구이조생 일체아금계참의 나무잠자오상오숭장을 보강아름 조보 일생아 자자령물 백응사 사교종 진이덕불 건강건강 소복의사물 보강월주 몸전항부 한이장만이 부족불 무진양 승항부 사자월 한이장음 주황불 제보당만이 승항불 탈생중재금이 참회 두도중재금이 참회 망호중재금이 참회 다음중재금이 참회 망호중재금이 참회 기호중재금이 참회 양설중재금이 참회 악고중재금이 참회 담회중재금이 참회 진해중재금이 참회 지암중재금이 참회 참회 백거정 심체 일염정장진여 아붕어조 멸진무이요 재무자성 종신계 신망미성자 세망심일 향구공 시중명의 진참회 참회진원 옴살바모자모지 사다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 사바 옴살바모자모지 사다 사바 준재공덕지 적성심상성 일제대대나 무능짐신 진상금인간 수복여불등 우차여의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칠고지 불모대준재보살 정복계진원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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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신진원 옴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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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역자대명왕진원 옴마니 반매요 옴마니 반매요 옴마니 반매요 옴마니 반매요 옴마니 반매요 준재진은 나무 사다남 삼막삼보따고 지남단했다 옴자래주래 준대사바부리 옴자래주래 준대사바부리 옴자래주래 준대사바부리 옴자래주래 준대사바부리 아금니 송대준재 즉발보리 강대원 온화정에서 오며 온화공동의 성취 원화승범연장 온공중생성물도 열애 십대 발언문 원화영사막도 원화속단 담지시 원화상문불보수 원화건수계정 원화항수제불화 원화불대보리시 원화결저세안야 원화속견화미타 원화문문지자 원화강도제중생 발사 홍서원중생무변 서원도 본내부진 서원담 법문화 서원화불도보상 서원성자 성생서원 자성문대 서원단 자성마모 서원화 서원서원이 발언이 김영래 삼보 나무상조 시방불 나무상조 시방불 나무상조 시방성 나무상조 시방불 나무상조 시방불 나무상조 시방성.
나무상도 시방불 나무상도 시방보 나무상도 시방수 종사목진어놈 사바바바 수다 살마 달마 사바바바 수도아 사바바바 수다 살마 달마 사바바바 수도아 옴 사바바바 수다 살마 달마 사바바바 수도아 이단지는 옴바라 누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사 옴바라 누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사 옴바라 누아로 당가다 삼마야 바람에사 그단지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 옴 난다난다나지나지 난다 정복계지는 나색색 성배 공점협지 옆에게 맹조지 지어정산 지는 동복계 무량정예 당가 찾아문 나무 사만다 이제 중에 저당가다 사만다 못다남남 나무 사만다 못다남남 나무 사만다 못다남 나무 사만다 못다남남 나무 호봉성중 칠불조사 나무 칠불조사 문수보살 호봉성중 문수보살 나무 정중해상 물무소사 정정유준 무소정진은 나무 저리 가리 다리 나무 저리 가리 다리 나타다 나무 저리 가리 이가리 다리 나타다 악유문수 대성자 진묘 조정정각 형사경례 유화문주 이창종용저무요 방지자제주법계 종방난자와만징령약진공양식 일차지지혜 무구계수 무유주심이 사바세의 남성모두 대한민국 남북동일 세계 평화 월드피스 나인틴 개수로 노알부등이랄 대한불보종사 청정기도라 대한민국 한국 안전하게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해주옵소서. 난징계수로 노월분이나 세 대한불보종사 청정기도량 은하검자 지극성만원 대연사 신도제각각 등 인등입제제각각 등 연등입제제각각 등무체 이차 이금일기도 건성강영 성정공양 문수보살 참정내 청부향연 양포일신 성정 삼선산체 공사 문수보살 나무의 신봉청 문수보살 염안권숙 청량사 호봉성도 산제보살 문수보살 위원장 강민도량 수차공 나무의 신봉청 문수보살 염안권숙 청량사 오봉성주 삼세불모 문수보살 위원장 영도량 수차공 나무의 신봉청 문수보살 염안권숙 청량산 오봉성주 강림도량 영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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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주 삼악의 정령남만 몽수정 하나무지 장은항 마도 재경정 무알신기능 혼자지는 요보리 장정호 제보자의 정정 아구며 열시 자탈시성물도 온바람이나 사바 온바람이나 사바 온바람이나 온바람이나 사바 온바람이나 사바 온바람 사바 온바람이나 사바 온바람이나 사바 나무 삼계불모 오봉성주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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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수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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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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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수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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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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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수 문수보살 문수보살 마사 오마라 파짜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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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해소래 성공적 감흥도교 난살 아차도량 제주문수보살 형형 하신영은 무산 운수전 이심계수 김명래 정목계지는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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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에 금장감노다 봉헌 문수전 잘건견심 원수의 납수 원수 오의 납수 원수의 납수 진원공공 양순하여 저재공고 육공양 원수상가구수 습사지 나무 시방보 나무 시방보 나무 시방승 나무 시방보 나무 시방보 시방보 나무 시방보 나무 시방보 나무 시방승 지방보령 무방성 인생불양의제 자장의 신여령 신은나무 살바다타 정예사마고보자 삼바라 삼바라 나무 살바다타 바로 기점 삼바라 삼바라 옴 나무 살바다타 바로 기점 삼바 삼바라 지감누지는 나무 소로바야 나타다 다나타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바야 나타다 다나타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사라 사바 나무 소로바야 나타다 다나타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일자소리 간지는 옴밤밤밤밤밤 옴밤밤밤밤밤밤밤 옴밤밤밤밤밤밤 이해지는 나무사만다 오타나 옴바 나무사만다 오타나 옴바 나무사만다 오타나 옴바 나무사만다 오타나 옴바 나무사만다 오타나 옴 우시공양지는 온사양금 법복계 보공오생삼 자비승 정공은 영문유지 나무 살바다타 제방사바 복에대야 살바라까 오마 제바라요 오마라 감사바 오마라 감사바 오마라 감사바 오마라 감사바 지심정내 공양 헌고봉성중 대지문수 사리보살 지심정내 공양 정령해상 대지문수 사리보살 지심정내 공양 삼계불모 제보조사 대지문수 사리보살 이원문수보살 강림도량 수자공양 영가필요 은공무계 대중생 야타시성물도 보공양지는 오마라 삼바바바라 오마라 삼바바바라 오마라 삼바바바라 오마라 삼바바바라 보양지는 옴삼바라 삼바라 미마라 사라바 사바라 옴삼바라 삼바라 미마라 사라바 사바라 옴삼바라 삼바라 미마라 사라바 삼바라 미마라 사라바 사바라 음성지지는 오마무가 살바다 사다 시베 오마무가 살바다 사다 시베 오마무가 살바다 사다 시베 오마무가 살바다 사다 시베 보월지는 오모로로 사에묵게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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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예소래 성공적 가몽도선한자 아차도량 예신주 문수 보살 영염중 아신영염문수전 일시계수 김용래 문수우치의 바람은.
금세 세계의 본존이시고 거룩한 오왕의 성주이시며 과거 칠불의 조사로서 사바세계의 청정해상에 머무시는 대지문수 사리보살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합니다. 날카로운 지혜의 검광은 번뇌와 의심의 그물을 끊어내고 손에 드신 정령화의 향기는 합장된 무량 복덕을 드러내며 타고 계신 정사자의 보호는 온갖 사견을 잠재우니 문수보살님의 반야 지혜에 어떤 티끌이 용납되겠습니까? 지혜는 검계를 뛰어넘고 행원은 잘진을 이루오니 세간의 비약한 지혜와 복덕은 검야 속에 잔디뿌 가사오나 문수보살님의 거룩한 지혜와 공덕을 바로 없는 저희 제자들은 일심으로 합장하고 간절하게 발원합니다. 거룩하고 지혜로운 문수보살님, 금일 문수보살님께 동참하는 불자 대연불보종사 일체 전일체 대연불보종사 인도입제제자 각각 등무제 연등입제제 각각 등무제 과거세 현세 즉 모든 악업을 속담다에 참여온 삼재반란과 사백삼명 어려움이 봄눈 녹듯 사라져서 무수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지혜롭고 복된 선택을 하게 하옵소서. 지혜만 있고 믿음이 없는 자는 사견에 떨어지기 쉽고 믿음만 있고 지혜가 없는 자는 맹신에 떨어지기 쉽나니 냉철한 지혜와 굳건한 믿음을 새의 양날개와 같이 의지하여 어느 때나 치우지 않는 중도 무루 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지혜로운 문수보살님, 무기력과 나태의 나태의 누베 따졌을 때 마른 땅이 되어주시고 면민과 갈등의 물길 속에서 청년한 폭포수가 되어주시며 나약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에는 든든한 지팡이가 되어주시고 어리석어 헤맬 땐 밤길을 인도하는 밝은 등불이 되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당신을 믿고 따르는 저의 제자들이 지혜로운 불자, 노력하는 불자, 성공하는 불자가 되어 따뜻한 가정의 행복을 든든한 일원이 되게 하시고 드높은 사회의 찬란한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지혜로운 문수보살님, 금일 기도하는 발원한 불자 대연불보종사 신도 일체 각각 등모체 인등입제자 각각 등모체 인등입제자 각각 등모체 대연사 신도 일체 각각 등모체 다시 한번 간절하게 제두주하고 기하옵니 오늘 문수보살님 지 반야의 기도를 통하여 쌓은 지혜와 복덕이 있다면 시방세계 일체 모든 중생들에게 회향하게 하옵소서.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외도를 다 이루리다. 나무 우봉성주 운수보살나무 질불조사 문수보살나무 정령 해상 문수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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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냐바라밀다 심경간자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 시도견호 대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보리세색죽시 공죽시세수상행시 역부여식사니 시제포공상불생불멸불거부정부정불감시 공중무생무수상행시 무한이 비설신이 무색성향비 조법무한 내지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 내지무노사영 노사진 무고진멸조 무지영무즉 이무소득 보리살타이 반야바라밀타 신무가예 무가예 고무유공포월리전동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 반야바라밀타 고즉 아눅따라 삼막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 시무등등등능제 일체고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 주즉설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원불보종사는 부처님의 법을 전하는 도량입니다. 여러분 함께 공부합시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 발원 축원드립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어수선합니다. 대한민국, 우리 대한민국 한국이 안전하게 돌봐 주옵소서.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 발원합니다.